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인데 저기 고창에서 어, 영업용 냉장고 문 네 개짜리 스텐으로 돼가지고 식당에서 많이 쓰는 그 냉장고 어, 디지털 컨트롤 장치입니다. 어, 온도 컨트롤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어, 직접 가져오셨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어, 유니크, 유니크라고 어, 돼 있어서 지금 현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잘 보여야 되는데 어, 이게 또 어느 때는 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 가지고 잘려 가지고 안 되는 경향도 있습니다. 어, 이십 분 안으로 해결을 잘해야 되는, 아니 삼십 분 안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어, 온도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작, 어, 표시는 되는데 어, 온오프를 원활하게를 하지 않아서 어, 컨트롤이 안 된다. 계속 모다가 돌아간다던가 아니면 아예 안 돌아간다던가, 자, 그런 상황이 돼 있을 때에는 요게 굉장히 뭐야죠, 콤프레셔가 나간다던가 이제 고장이 나는 확률이 있죠. 이곳을 어, 제가 아까 나사를 좀 풀어놨습니다. 이렇게 뒤에를 풀어야 되고요. 어, 여기 보면 뭐 저 재상이타, 김서림 방지, 뭐 전원, 뭐 여러가지 콤프레셔, 온도 센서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여기에 모델은 디에스 삼공이 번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분해를 해서 어, 지금 여기 나사를 풀러서 어, 조금 시간 절약을 하기 위해서 제가 어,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어, 이 상태 가지고는 수리를 좀 하기가 어렵습니다. 뭔가 이게 작동이 돼야 이게 되냐 안 되냐가 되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할 거 가면 여기에 잭이 다 뽑아지고 컨트롤 다 돼야 되는데, 그것을 제가 전원을 한번 요 선로상으로 전원을 한번 잘 판단을 해서 어, 조건을 만들어 줘야 되죠. 조건을 만들어 줄 때 이거 정신 바짝 차리고 이걸 연결해야지, 안 그러면 한순간에 나오지도 않는 기판을 한순간에 날려먹을 수 있습니다. 조심해서 어, 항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어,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중하게 신중하게 결정을 지어서 하죠. 이렇게 되면 센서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요거일 것 같습니다. 이 회로를 <clears throat> 딱 봤을 때 이게 딱 <clears throat> 머리에서 나와야 돼요. 그래야, 아, 여기는 지금 이거 에어컨 온도 센서 지금 그걸로 한번 제가 똑같은 온도 센서는 없고 어, 여기에 대체할 수 있는 피티씨를 어, 에어컨을 온도 센서를 대략적으로 올라갔다 내렸다만 확인이 되면은 어, 온도가 오차가 있다 할지라도 어, 이걸 수리를 하는 데에는 굉장히 무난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단 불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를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이전에 지금 이게 보이나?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자, 이렇게 하면 보일까요? 아, 이것도 안 보이네. 아, 아, 자, 이렇게 하면은, 아니, 이것도 안 보이네. 참 비유 맞추기 어려워요 지금. 아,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요. 아, 너무 이렇게 제가 한 손으로 자꾸 수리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화면이 막 출렁출렁 하니까 멀미날 수 있어서 조금 고려했던 게 <clears throat> 고정장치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진보를 하는 거죠, 저도. <clears throat> 저는 이걸 뭐 어떻게 수리를 하냐, 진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아, 이런 형태를 수리를 하고 있다. 아, 그것을 어, 포스팅을 해주는 거지. 아, 이것을 보고 뭐 수리를, 아, 이렇게 까주는 사람도 없어요. 저 대한민국에 저처럼 이렇게 까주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근데 뭐 잘했다 못했다 그렇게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사람도 그냥 처음부터 보지 마세요. 어, 신경 거슬립니다. 지금 이게 하는 방법이 어떤 그 저 취미 개념으로서 하는 거지. 내가 뭐 이것을 뭐 가르쳐 주라는 그 뭐, 뭐 어떤 법적 조항도 없고, 아, 제가 가르쳐 줄 이유가 없잖아요. 저한테 수업료 내는 것도 아닌데. 너무 그렇게 태클 걸지 마시고요. 아, 그렇게 수리를 하는구나, 그런 정도로만 하십시오. 저도 그냥 이렇게 수리를 한다라는 포스팅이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다 알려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아, 알고 싶은 사람은 저한테 수업료 내고 오세요. 수업료를 내고. 어, 그, 그게 원래 자유시대에 그, 저, 이렇게 걸맞는 거 아닙니까? 뭔가를 가르쳐주면 돈을 줘야죠. 아, 자, 요렇게, 요렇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날씨가 추워서 십구 도인지 이게 정확하게 맞지를 않아서 십구 도인지는 몰라도 지금 현재 어, 십일월 달 중순이기 때문에 십구 도가 아마 맞을 것 같고요. 저 지금 난로, 선풍기 난로 켜놨어요. 추워서 아마 이게 맞을 것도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것은 요걸 만졌을 때 온도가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 그렇게만 하면은 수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 이게 지금 현재 사 도, 사 도면 무조건 작동이 돼야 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작동을 안 해요. 작동을. 어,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릴레이를 찍었을 때 이 릴레이에서 소리가 안 나요. 지금 한번 있어 봅시다. 아, 이거 잘못했네. 어, 작동을 안 합니다. 이게
송희섭 장관 잘못 건드렸다는 거 말해주고.
작동을 안 해요. 아, 작동했는데 일단은 전기를 빼고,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위험하니까. 아, 그러면은, 어, 아, 그렇지. 그거 하나 제가 빼먹었네. 온, 전압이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해 봤어야죠. 아, 그거 놓쳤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여기를,
멤버들의 이런 온기 조금 외로웠는데 좋은 자극이 된 것 같아요.
음, 여기는 기준 전압이 오 볼트 나와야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나오나 볼게요. 십이, 다음에 이제 오 볼트 나와야 돼요. 네, 오 볼트 나오네요. 오 볼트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이쪽에 쪽으로, 어, 제가 판단을 했을 때 고장은 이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음,
얘네처럼 잘 나가지도 않고 얘네처럼 젊지도 않고 오히려 발, 이 발자국이 너무 많이 있고, 근데 그 신선한 체험을 한 거잖아요. 그 새로운 출구 같은 게 또 보이는 더 음악 들어오신다, 더 기타를 연주한 기간은 칠 년 정도 됐고, 또 노래는 꿈만 갖고 사실 오, 육 년 정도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모두가 평탄해지는 상황에서 또 제 노래를 하니까 오히려 더 자신감도 생기고.
다시 한번 좀 저 자신을 약간 돌아보는 기회였고, 진짜 진심으로 진심으로 노래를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진 하나 찍고 다 같이 찍을까요?
아, 아, 진짜 아쉽다.
같이 하나 찍을까요? 하나 더. 하나, 둘, 셋.
제이티비씨
내가 최근에 가장 열 명 중에 여덟 명, 아홉 명꼴로 육사오에 다
진짜?
들어보셨어요?
아, 진짜? 한 사람 방금 등장한 게 사실 조금 이해가 안 돼요. 뭐야? 이거 이렇게 아유 뭐야 이거? 어, 어쩌라고요?
일단은 자재를 지금 찾, 찾아가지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원조의 맛.
자재를 현재 찾아와 가지고 지금 제가 아,
청양고추 칭 찌우는 사람이라고 왜 이래?
너무 안 보여줘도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이씨는 가급적이면 초스피드로 때우는 겁니다. 딱 일 초 일 초면 다 때우는 거예요. 이거 이거 때우는 거고, 뭔가는 모르지만 하나 교체를 했죠. 제가 똑같은 거. 자, 교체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교체를 했고, 그 다음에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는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게 최고죠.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게. 아, 이거 안에 까줬는데 이 뭐 잘 이거 이렇게 하면 다 여기 있는 건 다 수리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든. 저는 굉장한 마이너스가 많이 나죠. 마이너스가 엄청나게 납니다. 다, 어, 이거 보는 분들은 하, 그거 뭐 되네 안 되네 뭐 그렇게를 하는데, 이거 이렇게 알려준 사람이 없죠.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밥줄인데, 음, 저는 그냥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음, 아, 여기다가 붙이는 게 아니었네. 아, 두 번 이럴 뻔했습니다. 눈이 침, 시력이 많이 안 좋아지니까 정신을 바짝 차려도 이렇게 하면은 요게 돌아가, 이게 불이 켜지면 모터가 돌아가는 겁니다. 돌아가는 거, 모터가. 그러면 현재 뭐 온오프, 일단 이게 뭐 안 돌아갔을 거 아니에요. 이게 딱 하면, 그러면은 불이 들어오면은 되는 거죠.
스탠바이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현재 십구 도로 되어 있고 설정은 십오 도로 해놨으니까 아, 조금 있으면 이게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은 안 들어와야죠. 지금은 이게 대기 스탠바이 상태니까 아, 조금만 기다려. 뭐 이런 정도 되면은 뭐 일반적으로 오 분 정도는 돼야 하지 않을까 하는데, 어, 시간적으로 너무 좀, 아, 제가 메모리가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아이고 십육 분 됐네. 잠깐 껐다가 아직도 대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대기 상태죠. 곧 켜질 때가 됐는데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불이 들어왔습니다. 불이 들어왔죠. 이제 불이 들어왔어요. 불이 들어왔는데, 어, 이제 불 들어왔으면 이게 이제 컨트롤이 되나 안 되나 그게 중요하잖아요. 예, 아까는 그게 전혀 작동이 안 된다는 부분인데 수리를 해서 지금 결과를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 이렇게 추운데도 자, 온도가 아까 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냥 한 오 도, 뭐 예를 들어서 어, 팔 도, 어? 팔 도, 팔 도가 아, 팔 도 위에기 때문에 냉장고는 더워지니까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저 불이 들어오면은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온도가 이제 콤프레셔가 막 돌아가 가지고 온도가 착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뭐 떨어지는 것을 저는 할 수가 없은 게 요거 슈퍼에서 요거 하나 지금 해서 자, 온도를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아까 제가 이거 설정을 팔 도, 팔 도 됐을 때 약 칠 도 정도 되면 야가 떨어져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대고 한번 떨어지나 한번 보게요. 자, 천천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도 서서히 떨어지고 있죠. 온도가 너무 안 떨어지네. 빨빨 떨어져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너무 속도가 안 떨어지네, 이거. 그러면 제가 이곳을 이렇게 한번 잡고 있어 봐야 되겠네요. 자, 막 떨어지죠. 이게 이제 팔 도나 칠 도에서 얘가 불이 꺼져야 돼요. 그러면 작동되는 겁니다. 자, 온도가 서서히 떨어지는 거예요. 팔 도나 칠 도에서 꺼져야 됩니다, 불이. 자, 구 도. 아, 여기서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거야. 네, 팔 도 되니까 꺼지네요. 팔 도 되니까 꺼져요. 어, 팔 도 돼서 여기도 꺼졌다고 런을 안 한다. 지금 콤프레셔가 작동을 안 한다. 아, 그렇게 해서 요것도 꺼져 있네요, 지금 현재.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이제 콤프 모터가 섰다고 봐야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뛰어서 상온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조금 있으면. 자, 팔 도. 자, 이제 까박까박까박 넌 준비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게 대부분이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콤프레셔가 바로 꺼졌다 돌아가면은 콤프레셔 작동이 고장이 나기 때문에 에어컨처럼 delay time이 있어요. 그 delay time이 오 분입니다. 삼 분에서 오 분. 온도가 올라갔다 할지라도 삼 분에서 오 분. 지금 현재 이게 이걸 붙였다 떨어졌지만 실질적으로 냉장도, 냉장고에서 그 일 도 정도 올라가기까지, 이 도 정도 올라가기까지가 십 분 정도 이상 걸려요. 그게. 그러기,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데 왜 저것이 안 켜지냐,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은 지금 현재 제가 바로 이렇게 붙었다가 띄었기 때문에 이게 한 것이지, 냉장실 온도 안에서는 실질적으로 유동이 별로 없어요. 십 분, 이십 분 갖고는 그렇게 큰 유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게 아까처럼 켜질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꺼져서 이게 작동이 된다라는 거, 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시간적으로 이게 많이 이렇게, 어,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현재 해보겠는데, 지금 뭐야 저 이십이 분 곧 그 메모리가 끊어질 차원이기 때문에 제가, 어, 여기서, 어, 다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겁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유니크, 어, 식당, 어, 문 네 개짜리, 에, 컨트롤 박스죠. 이렇게 생겼네요. 컨트롤 박스가. 어, 잘 보시고, 아, 이건 이렇다 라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수리기를, 어, 다 마쳤고요. 일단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한번 눌러 주셔도 되고, 그냥 뭐 그냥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기술을 까서 이 자재를 교체를 하는 것까지 실질적으로 까는 채, 아, 들어오잖아요 벌써. 이렇게 해서 수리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컨트롤이 잘 되죠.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수리를 마칩니다. 이 밤도 따뜻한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